자, 오늘 할 게임은 바로 Pit of Babel 이라는 독특한 게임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죠. 가자. 이 게임이 좀 독특해. 보시면은 귀여운 강아지? 강아지? 아무튼 괴생물체가 있죠. 그런데 생각보다 근데 귀여워요. 여기 이게 눈 같고 중간에 달린 게, 이 뭐야 이거. 그 다음 입이 달려있고 위에 이게 이 눈 아니지? 이게 눈이지. 눈이고 이게 콧구멍. 자, 얘한테 이거 먹어. 잔다. 자지 말고 먹어 이거. 야, 일어나. <laughs> 자, 이렇게 먹으면은 똥이 아니고 뭐냐 이거? 새끼를 뱉습니다. 이렇게. <laughs> 자, 이거 먹어 이거. 여기에서 나오네요. 이것도 뭔가 좀 이상한데, 얘들아 여기 가지 말고 이거 먹어. 자, 이렇게 먹으면은 여기 새끼를 낳을 때도 있고 낳지 않을 때도 있나. 아무튼 자, 얘들 가지고 이렇게 딱 여기 이상한 기계 장치가 있죠. 이 기계 장치를 딱 넣어. 넣으면은 뭐가 나옵니다. 아, 경사났네. 경사났어. 자, <laughs> 자, 이걸 넣어서 이거를 딱 가지고 와서 이건 움직이지 못하네. 이 쌓는 거야. 테트리스가 아니고 쌓아서 여기까지 이 탑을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바벨 탑을 뜻하는 것 같은데, 그 바벨이 게임 제목이 바벨 어쩌고였잖아요. 이 귀여운 강아지 같이 생긴 애, 강아지가 아니죠. 강아지 같이 생긴 괴생물체를 갖다 넣어서 저 갈려서 나오는 것 좀 봐, 이거. 뭔가 되게 잔인한데 이렇게 쌓아 올려야 돼, 이거를. 그래서 이걸 딱 클릭하면은 게임이 클리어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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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데 알아서 번역하세요. 일시정지해서 뭐라 나오는데 이렇게, 이게 스토리인가? 스토리인지 모르겠어. 영어 잘하시는 분들이 번역해. 야, 빨리 가, 지나가. 창피하니까. X 눌려야 돼. 이번에는 여기 있는 거를 가져다 써야 되네. 아닌가? 아, 이거 뭐야, 위에 있네, 이번엔. <laughs> 자, 기반이 튼튼해야지 위로 올릴 수 있겠죠? 자, 귀여운 아그들아, 자지 말고 묵으라. 먹고 아기를 낳아. 귀여운 자식들. 새끼 빨리 낳으라고. 아, 이거 돌릴 수도 있네, 이렇게. 우클릭으로 돌릴 수 있네요, 도형을. 자, 기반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위쪽까지 어느 천년에 이걸 올리냐, 이거를.
다 쌓았어. 자, 아슬아슬하게 딱 쌓으면은 됐다. 뭐라 뭐라 적혀있는데 이게 스토리야 진짜? 더 죽일 필요 없겠다 야. 근데 뭐야, 뭐 검은색이 나왔는데 검은색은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먹지 못하는 거네. 아, 씨앗이야? <laughs> 아, 참. 씨앗이 새롭게 나왔어. 얘들아, 근데 안 죽어도 될 것 같아. 지금 다음 2단계, 이거 2단계지. 2단계는 기존에 있는 걸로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비까지 오네요. 비 오면은 저 열매가 더 쉽게 맺혀지는 건가? 아니 잠시만, 2단계 이거 했던 거잖아. 그럼 3단계를 찾아야 되는 거야? 비 오면은 이거 열매가 나오는 건가? 야, 이거 먹어라 이거. 색깔이 밝은 애들이 새끼를 낳는데 너가 좀 색깔이 밝은 것 같은데? 새끼 나왔다. 새끼 나오면 다시 어두컴컴해져. 이거 넣으면 어떻게 되지 근데? 아무 일도 없죠? 아유, 뭐야. 저기까지 쌓아야 돼? 잘못 쌓았구나 내가. 됐다. 야, 다 쌓았다. 또 뭐라 뭐라 엄청난 장문의 영어가 나오고 있는데요. 알아서 번역하세요. 알아서. 왜 이렇게 길어 근데 영어가 저거. 뭐, 아, 어딨어 아직? 이게 뭐야 이거 이상한 게 이거 뭐, 얘들아 이게 뭐야 이거. 오, 이게 뭐야 이거. 야, 가. 가라고. <laughs> 또 어디까지 쌓아야 돼 이번엔. 야, 조심해야 되겠다. 얘들이 다 먹어치우면은 탑 쌓을 애들이 부족한 거잖아. 쟤들도 갈아볼까? 갈걸. 한번 갈아볼걸. 자, 이번엔 어디까지 쌓아야 되나? 설마, 아, 따 멀다. 저 위까지 쌓아야 되네. 근데 저기 길쭉한 거만 나오면은 쌓을만도 한데. 벌거지 나오는지 확인해야 돼.
좀 멀어서 왔다 갔다 하기 불편한데요. <laughs> 됐다. 다 쌓았다. 아, 다 끝났다. 잠시만, 잠시만. 벌레, 벌레, 벌레. 야, 너 일로 와. 아, 울음소리가 들리구나, 벌레. 큰일 날 뻔. 다 먹힐 뻔했다. 너 아니고 너 먹어. 자, 마지막 하나. 이거를 딱 쌓으면은 끝납니다. 또 장문의 영어가 나오고 있죠. 또 쌓으라는 거 아니겠지? 이 정도 쌓았으면 충분히 쌓은 것 같은데? 제가 지금까지 쌓은 거죠? 하나, 둘, 서이, 너희. 설마. <laughs> 진짜 미치겠다. 이게 마지막 같은데? 이건 뭐야, 이거. 점점 어긋나고 있는 것 같은데 빨리 쌓아야 돼, 이거. 지금 이 상태로 가다가 지금 난리 날 것 같아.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쌓아, 빨리. 네모난 거 어딨어? 야, 야, 지금 무너지기 직전이야, 지금. 야, 보여, 얼굴. 된 거야? 됐어, 됐어. 됐어, 다 쌓았다. 또 쌓으라는 거 아니겠지? <laughs> 야, 이 정도면 다 쌓은 거지. 이거 끝이 엔딩 없는 거 아니야, 이거 설마? 미치겠다. 아니, 아, 진짜 마지막 같은데, 이게? 일단 이거를 옆으로 빼버리고 지금, 아, 불안불안한데, 이거 <laughs> 중간중간에. 아, 불안불안해. 조심해야 돼. 쓰러지기 직전이야, 지금. 여기가 제일 문제야, 여기. 왜 이렇게 됐지, 여기? 여기도 마찬가지고. 야, 에이, 집어넣어, 여기. 집어넣고 딱, 해. 좋아. 뭐야, 이거. 어이, 망가져버렸어. 이거 어떡하냐, 이거. 뭐야, 망가졌는데?
설마 이거 가지고, 아니 이거 어떻게 싸우라고 하는 거지 이게? 기가 망가졌어. 너네들 이것 가지고 싸울 수 있나? 안 되는데? 아, 이럴 줄 알았으면은 만들어 둘 걸 좀 많이. 이게 뭐야? 이걸 어떻게 쌓아? 뭐 까라면 까야 되긴 하는데 이런 식으로 쌓아야 돼? 그러면? 바람은 이게 아까 비바람 치, 아 뭐야, 안 되는데? 허허 허허. <laughs> 이것도 아니야. 필요 없는 거 다 빼봐 일단. 이런 것들 그래서 일단 바람은 안 불어. 바람은 안 부니까 어떻게 어거지로 좀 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오씨. <laughs> 조심조심. 최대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와, 이거를 어떻게 쌓아, 이거를. 흔들흔들 하는데? 그래도 흔들흔들해. 되게 조심해야 돼 지금. <laughs> 여기 한쪽 라인이 다 비어버렸어. 비어버렸다고. 와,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해도. 잠시만. 왼쪽으로 넘어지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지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면 안 돼! 안 돼! 제발! 부탁한다! 제발! <laughs> 세이브 있어? 세이브?
<laughs> 세이브. 아니, 이거를 이야기가 안 돼, 이게. 와, 돌아버리겠네, 정말. 됐다. 지금 마지막 스테이지입니다. 이제 여기까지만 가면 아마 끝나는 것 같은데 공들여 세웠어요. 그리고 이렇게 모아놨어. 한번 쌓아봅시다, 이제. 와, 진짜 이거 쌓기 개빡시네. <laughs> 되겠지, 저 정도면? 대충 쌓아도 될 거야, 여기서. 여기서 기반이 튼튼하니까 바람도 안 불고 딱히 괜찮을 것 같아. 문제 안 될 것 같아. 여기는 그냥 쌓는 식으로, 최대한 높이 쌓는 식으로만 가겠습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는 튼튼하게 만들어야겠지. 어허허허, 거의 끝났다. 됐어. 여기 마지막 하나만 두면 될 것 같은데. 길쭉한 거 없어? 길쭉한 거 없으니까 네모난 걸로 쌓자. 네모난 거 두 개면 딱 괜찮겠지? 여기 이렇게 해서 멋지게 빌딩처럼. 진짜 마지막이어야 될 텐데 아니면 답이 없어. 정말 이제 남은 것도 없다고. 블럭. 자, 마지막입니다. 이게. 톱. 아, 마치 거대한 빌딩 같이 세워졌죠? 뭐라 글이 나오고 있고요. 뭐라 뭐라 글이 나오고 있고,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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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이 안 나와. 이제 BGM이 나와. 글 안 나와? 뭐라도 나와라. 이렇게. 어떻게 된 거야? 왜 끔끔해? 설마? 뭐야? <laughs> 끝났어? 여기 엔딩 크레딧이 올라오구나. 아무튼 게임 재밌게 했습니다. 재밌게 한 걸까요? 엔딩 이게 좀 더 뭔가 임팩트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엔딩이 좀 글로 때웠네? 굉장히 특이한 게임이었죠. 내가 이거 보려고 내가 다시 처음부터 시작했나? 저거를. 귀여운 강아지를 자세히 볼까요? 커용 강아지. 강아지 같은 것. 강아지가 아니고 강아지 같은 것. 막 몸이 길어지네, 움직일 때마다. 이런 엔드 크레딧은 필요 없어.
왜 내가 근데 열심히 만든 거 다 덮고 있냐? <laughs> 한번 올라가는 거 쭉 볼까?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끝? 끝이야? 와, 진짜, 진짜 길쭉하게 근데 세웠다. 좋아. 아무튼, 나름 참신한 게임이었어요. <laughs> 난 또 위로 올려서 얘들 탈출하는 그런 좀 컷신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게 없어서 좀 아쉽긴 한데요. 아무튼 이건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불쌍한 강아지.